안녕하십니까. 그동안 평안하셨습니까? 오늘은 신약 성경 마가복음 오 장 일 절부터 하나님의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마가복음 오 장에 보면 일 절, 오 장 일 절에 보면은 예수께서 바다 건너편 거라사인의 지방에 이르러, 예수님께서 거라사인의 지방에 가셨습니다. 거라사인 지방을 왜 가셨냐면 그곳에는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이 무덤 사이에서 살고 있었습니다. 그러면 왜 더러운 귀신이 들어있느냐? 왜 무덤 사이에서 살고 있었느냐? 그 상태를 우리가 살펴봐야 하겠습니다. 무덤이라 하면은 사람이 마지막, 어, 인생을 살다가 마지막으로 가는 곳이 무덤입니다. 그러면 무덤이라는 것은 일단 죽으면, 사람이 죽으면 활동을 할 수 없는, 어떠한 더 이상은 활동을 할 수 없는 상태를 말합니다. 그래서 이 거라사인 지방에 이 귀신 들린 사람이 무덤 사이에서 거처하면서 여러 번 고랑과 쇠사슬에 매여서 어? 다른 사람에게 피해를 끼치고 있었습니다. 어떤 사람이 다른 사람이 그를 제어할 힘이 없는 상태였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신앙적으로 이를 봤을 때 우리가 신앙생활을 한다 하지만은 거라사인 지방은 어, 어느 지역이냐면 이스라엘과 경계된 이방 지역입니다. 이방 지역이지만은 그곳에서 신앙생활을 하는 상태를 예수님을 만난다는 것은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은 사람이 만날 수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아무나 만나주시지 않으십니다. 예수님의 백성, 예수님의 잃어버린 양을 찾아서 예수님이 구원하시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근데 예수님이 구원을 해주셨는데 이 귀신 들린 사람은 무덤 사이에서, 무덤, 어, 그때 당시에 보면은 무덤을 우리나라하고 달리 바위 같은데 판 무덤입니다. 바위에. 그러면 상당히 오래 가고 아주 그들 나름대로 굉장히 그 오래 보관하려고 하는 그런 것처럼 또 우리가 돌에, 바위에 우리가 율법을 모세를 통해서 이게 돌에 받은 것처럼 우리가 이 귀신 들린 사람도 다른 사람이 보기에는 귀신 들렸지만은 이, 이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산다 했지만은 바른 정신, 바른 하나님의, 바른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신앙생활 했던 사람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많은 사람에게 유익을 주지 못하고 해를 끼치는 이러한 삶이었습니다. 그런 것처럼 우리도 이 밤낮 무덤 사이에서 산에서나 늘 소리 지르며 돌로 자기의 몸을 해치고 있었더라. 밤낮, 밤이나 낮이나 우리가 밝을 때나 어두울 때, 응? 산에서 늘 소리 지르며 돌로 자기의 몸을 해치고 있었습니다. 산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를 베푸시는 곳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베푸시는 곳에서도 늘 큰 소리로 자기가 소리 지르며 돌로 자기의 몸을 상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돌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율법, 하나님의 율법으로 가지고 자기를 살리지 못하고 율법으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자기를 살리는데 사용해야 되는데 자기를 살리지 못하니까 항상 무덤 사이에서 어? 항상 구원을 이루어가지 못하고 항상 머물러 있는 그러한 상태로 있었던 이 귀신 들린 자입니다. 그런 것처럼 우리도 그 예수님의 은혜를 받았지만은 우리가 항상 우리 자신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잘 살펴서 우리 자신이 어떠한 가운데 있는, 있는지, 응? 무덤 가운데 어? 귀신 들리는 사람처럼 우리가 구원을 더 이상, 응? 이루어가지 못하고, 이루어가지 못하고 머물러 있는지, 또 머물러 있는 것이 또 우리 이웃에게 해를 끼치고 있지 않나 우리가 항상 살펴보는 시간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오늘 또 이 말씀 가지고 살핀 거, 어, 우리가 다시 한번 더 생각해 보면서 우리의 신앙이 어떠한 거를 살펴보면, 살펴보면서 신앙생활을 우리가 하면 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이, 또 이 말씀에 이어서 같이 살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그동안도 평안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